63번입니다. 정팔면체인데요. A와 D의 중점, E, F의 중점 각각 MN이라고 했습니다. 중점이라서 길이가 같은 거고요. 여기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여기 E, F의 중점까지 간다라고 했는데 몇 개의 면을 지났냐면은 먼저 여기 앞에 하나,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둘, 그리고 왼쪽 아래 셋, 저 왼쪽 뒤에 네 개를 면을 지나게 됩니다. 그 네 개의 면을 전개도로 펼쳐놓고 우리 M하고 N을 직접 자로 연결하면 어떨까 싶은데요. 가장 짧은 거리 물어봤습니다. 자, 먼저 ACD를 그려볼까 해요. 이 ACD가 정삼각형이거든요. 그래서 정삼각형을 하나 먼저 그려놓겠습니다. 이름을 적어줘요. ACD. 그러면 그 다음에 이 옆에 있는 요걸 그려야 되는데 AC는 있으니까 B만 그리면 되죠. 자, 그래서 또 정삼각형이니까 정삼각형 되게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 얘가 B가 되겠어요. 그럼 이번에는 요거를 그려보려고 하니까 BC는 붙어 있으니까 이제 F만 그려주면 되는 거죠. 또 정삼각형을 되도록 비슷하게 그려주면 더 좋습니다. F 그렸고, 그러면 저 뒤에 있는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BF가 있으니까 E만 그려주시면 되겠죠. 또 정삼각형 이렇게 E를 그려봤어요. 그래서 4개의 면을 다 그려본 거지. M은 어디 있느냐? A와 D의 중간입니다. 그리고 N은 어디 있어요? E와 F의 중간인 거지. 그럼 가장 짧은 거리라고 했으니까 두 개를 그냥 연결하면 되거든. 그래서 얘가 답이에요. 근데 얼핏 봐도 얘가 중점이다 보니 뭐 평행하고 평행사변형이 될 것 같아서 한 모서리 길이가 지금 10이었잖아. 그러면 여기가 10이니까 뭐 전체는 20이 될 것이고 우리 길이 또한 NM의 길이도 20이 되겠네요. 정답은 20cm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도 되는데 더 정확하게 하자면은 요거 요렇게 연결하면은 두 삼각형이 합동이거든요. 요 밑에 있는 삼각형하고 요 위에 있는 삼각형이 합동이 되는 거야. 그 이유는 뭘까? 여기 EN의 길이와 AM의 길이가 같고 얘는 공통으로 붙어있고 엇각이라서 요각과 요각이 같아서 그런 거예요. 한 변, 두 변과 그 끼인 각이 똑같은 거지. 두 변과 끼인 각이 똑같아서 얘네가 SAS가 되거든. 합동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길이는 이 길이랑 똑같게 되는 거죠. 합동이라서. 그래서 20cm다 라고 하시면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우리 M부터 시작해서 N까지 갈 때 면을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거치거든요. 그 네 개의 면을 전부 다 그려주시고 거기에서 중점에서부터 중점까지 한번 자로 일직선을 쭉 그어보면은 그게 최단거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최단거리는 20cm 되겠습니다.